골반 통증이요? 바로 해결돼요. 누르는 지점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수키원장입니다. 아, 죄송해요. 제가 누웠죠? 아파요. 그래서 제가 저 혼자 뼈를 어딘가 마디마디 좀 눌러주고 싶어요. 오늘 같이 공유하고자 제가 누웠습니다. 집에 혹시 뭐 야구공이나 테니스공이나 공으로 제가 어디 부위를 눌러야 골반과 좌골신경통, 허리통증 있으신 분들 누르는 지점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아프신 분들 주목해주세요. 우리 엉덩이 가운데 부위 있죠? 왼쪽은 요 바깥쪽으로 하고요. 오른쪽은 조금 안쪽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사선 각도로 갈 거예요. 이렇게 여기다 두시고 여기서 이렇게 돌릴 거예요. 그 다음에 공 두 개를요, 그러니까 엉덩이 가운데다 끼세요. 이 상태에서 동그랗게 돌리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발을 피셔도 되고 구부리셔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빠져나가면 다시 넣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골뼈 있거든요. 장골뼈 옆축을 이렇게 돌릴 거예요. 이쪽 발 세우시고 이렇게 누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반대쪽 할게요. 오른쪽 장골뼈 앞쪽에 놓고 한쪽 발 세우시고 오른쪽은 피시고 이렇게 해서 돌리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어딜 돌릴 거냐고요? 여기 허리 중앙부. 천추뼈하고 허리에다가 여기서 이렇게 돌릴 거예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돌린다. 하나, 둘, 셋. 크게 돌리세요. 조금 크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를 쭉 펴시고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좌골신경통 있는 쪽 엉덩이 가운데. 장골뼈에서 엉키는 여기 근막. 그 다음에 허리에서 엉키는 천추뼈와 요추뼈가 엉키는 그 부위를 딱 해결해주면은 골반 통증이요, 바로 해결돼요. 허리 아프신 분들요, 걸을 때 훨씬 편해집니다. 한번 해보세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